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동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목에도 보시다시피 아루바 Remote AP 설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뭐 configuration 순서는 되게 단순합니다. 보시다시피 첫 번째 컨트롤러에서 뭐 VPN pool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Remote AP 그룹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 이거는 옵션입니다. 안 하셔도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Remote AP에 whitelist를 추가하는, 이걸 cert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전에 정의된 어떤 그런 AP들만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 그런 whitelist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Remote AP를 연결했다 해서 이제 캠퍼스 AP를 provisioning 하는 걸로 하고 연결이 됐는지 확인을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AP가 AP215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사설 구간으로 지금 연동을 할 건데, 원래는 이게 그 AP가 이제 IPsec VPN을 연결을 하려면 어떤 인터넷 구간을 통과해서 이렇게 터널, IPsec tunneling을 이용한 어떤 그런 방식인데, 자, 여기는 이제 공이 구간이고 이쪽에 뭐 방화벽이나 뭐 여러 가지 보안 장비들 들어갈 거고, 마찬가지로 이쪽도 방화벽이나 뭐 보안 장비들이 많이 들어가겠죠. 일반적으로 DMZ 구간 쪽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동이 되게끔 해서 사설과 사설이 만났을 때도 연동이 되게끔 어떤 그런 IPsec VPN 기술을 이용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서두에 첫 번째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던 AP에 IP를 할당해서 하는 static 방식과 자동으로 IP를 할당해서 하는 다이나믹 연동 방식이, provisioning 방식이 있는데, 일단 지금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내용이 좀 약간 부실한 것 같아서 한번 슬라이드를 추가해 봤습니다. DHCP 서버를 이용해서 AP에 IP를 할당하고 그다음 받고, 그러니까 AP가 일단 일반 사용자가 IP를 받는 거 같이 똑같이 받아내고요. 거기에 이제 옵션 43이라는 DHCP 서버의 어떤 옵션을 조정을 해서 그 안에 마스터 컨트롤러나 이런 것들의 IP를 삽입을 해서 AP가 자동으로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식인데, 근데 일반적인 엔지니어가 하기에는 이제 뭐 DHCP 서버를 사용해서 해도 좋긴 하겠지만, static하게 구성하는 게 좀 더 정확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DHCP 서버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그 AP에 IP를 할당해서 컨트롤러에 provisioning 하는 그 순서도입니다. 보시면 IP를 할당을 하고 그 옵션을 받은 것에 대해서 뭐 컨트롤러 IP 정보를 같이 AP가 받았다라고 하면 컨트롤러에서 바로 뭐 펌웨어나 뭐 이런 것들이 매칭이 되면 바로 이런 밑에 configuration download라든지 이런 기능들이 쭉 내려가고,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컨트롤러하고 AP, 컨트롤러하고 AP 구간에 OS를 핀트를 맞추기 위해서 펌웨어를 내려받습니다. 그러나 리부팅을 다시 한번 하거든요. 네, 그 과정은 여기 좀 없는데 일단 세 가지 방식에 의한 DHCP 어떤 서버를 이용한 옵션 43, 그 다음에 ADP라 해가지고 Aruba Detection Protocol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 DNS query를 이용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 세 가지 과정이 다 통과가 안 된다라고 하면 AP는 계속 무한정 리부팅을 합니다. 맞춰줘야겠죠. 네, 그걸 설명드리고자 요거를 마련을 했고요. 실제 이제 그 AP에 접속을 한번 해보죠. 제가 가지고 있는 컨트롤러는 지금 저희 회사 내부에 있는 3200 컨트롤러입니다. 지금 버전은 64410이라는 버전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 AP 데이터베이스는 일단 다운이 되어 있는데 일단 지워볼게요. 뭐 215라는 모델을 그대로 붙일 거니까 지워보겠습니다. 뭐 전체를 다 지울 때는 이런 식의 컨트롤러 사용하지 않는 것에 대한 것들을 지울 때는 이런 식으로 지우시게 되면 다 지워집니다. 지워졌죠. 현재 active 되어 있는 AP만 살아있고 나머지는 여기 지워진 게 보이시죠? 자, 콘솔로 들어와서 AP를 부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뭐 워낙에 빨리 넘어가니까 뭐 static하게 세팅을 하실 거면 엔터를 빨리 누르셔야 됩니다. 현재 세팅된 상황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걸 일단 날리겠습니다. Purge env라는 명령을 통해서 AP가 현재 가지고 있는 IP 네트워크 정보를 날립니다. 물론 뭐 factory reset이라는 명령을 딱 치게 되면 다 날아가긴 하는데 설정된 저장 정보나 OS 정보가 다 날아갑니다. 다만 이제 제가 이걸 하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이걸 하게 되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AP가 IAP입니다. IAP, instant라서 instant를 다시 컨트롤 OS로 돌리는 과정을 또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을 생략하고자 일단은 factory reset은 하진 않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그 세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IP 주소를 일단 넣겠습니다. 40번 주고요. Netmask 252525.0 게이트웨이 Gateway IP 저희 회사는 2번입니다. 자, name은 애플 C, name은 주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이게 cert 방식의 remote AP 접속 방식은 컨트롤러에서 여기 지금 뭐 컨트롤러 여기 보시게 되면은 컨트롤러에서 자, 여기 엔트리 정보를 보시게 되면 자, 요 AP MAC address라는 건 wired MAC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룹도 선언해 줄 수가 있고요. Name을 여기서 줄 수가 있어요. Name을 줄 수가 있는데 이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name을 일단 주진, 그룹과 name은 일단 주진 않겠습니다. Provisioning 되는 당시에 AP 그룹과 name은 자동으로 내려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 컨트롤에 할당된 것처럼. 그래서 일단 마스터도 잡아야겠죠. 마스터 컨트롤러 역할을 하는 놈의 컨트롤러 잡아야 되고, 저희는 이제 1번이니까 잡고요. 서버 IP OS를 내려주는 서버죠. 근데 이것도 컨트롤러에서 내려주니까 1번 하겠습니다. 자, remote AP를 바로 선언하고자 할 때 여러 번 리부팅 반복하지 않고 나는 바로 remote AP야 라고 컨트롤러한테 알려주기 위한 용도의 command가 있습니다. Remote underbar AP-1 하면은 난 remote AP야 라고 선언을 하는 겁니다. 자, 요 정도만 넣어주면 AP가 컨트롤러의 provisioning, remote AP 방식으로 provisioning이 되실 겁니다. 프린트 그래서 보시면 현재의 네트워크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Save하고, 자, 그 전에 자, 이제 보셨던 것처럼 이제 VLAN 이제 이 순서에 입각해서 컨트롤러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VLAN pooling 설정을 해야 됩니다. 자, VLAN pooling 설정은 어디서 하느냐? Configuration에 들어와서 Advanced Service 쪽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VPN 서비스라고 있죠. 자, VPN 서비스 쪽에 보면 지금 이제 들어가 있네요. 하나가. 지울게요. 지우고 여기 IKE라는 부분도 들어가 있네요. 네. 두 가지만 입력하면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Pool name은 뭐 remote 뭐 이름은 아무거나 주셔도 되고요. 뭐 사설 IP를 주시면 됩니다. 시작하는 사설 IP와 뭐 remote AP가 뭐 몇백 개 있다라고 하면 뭐 이렇게 풀을 좀 많이 늘려주셔야 되겠지만 저희는 뭐 그렇게 필요 없으니 이렇게 한 개 대역만 넣어보겠습니다. 돈.
자, 그 다음에 shared key, 얘가 애플C니까 애플C 하겠습니다. 애플C done. 자, 그 다음에 apply를 눌러주시면, 자, 기본적으로 30 방식의 VPN 선언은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되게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와 있는데 이건 굉장히 고급 기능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IPsec VPN이나 뭐 VPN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능들에 대한 암호화, 뭐 policy 이런 것들을 잘 아신다라고 하면 이 부분들을 수정해서 뭐 좀 더 강력하다든지 아니면 좀 더 약하게 하실 수는 있으시나 뭐 웬만하면 디폴트로 만들어져 있는 것들을 권장합니다. 자, 다음에 이제 어딜 가냐면, 자, save 했나요? Apply 했나요? 했죠. 네. AP installation 쪽, configuration에 wireless에 AP installation 쪽에 들어가면 whitelist 부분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Remote AP 쪽 전체 엔트리가 들어가 있는데, 자, New를 누르게 됩니다. 자, New를 누르기 전에 부팅을 벌써 시작했네, 얘는. <laughs> 자, 여기 아까 전에 그 보시게 되면 요 wired MAC 쪽이 있죠, 요게. 좀 끊기는데 이 이더넷 주소가 나오는데 요거를 카피를 해서 이게 AP 뒷면에도 나와 있어요. AP 뒷면에 MAC 주소라고 되어 있는 serial number 밑에 보면 MAC 주소라는 부분인데 그거를 뭐 일일이 쳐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웬만하면 카피를 이렇게 해서 주고요. 그룹은 이제 뭐 애플C로 주고 AP name은 한번 뭐 어떻게 올라오는지 보고자 애플C 215라는 이름으로 주겠습니다. 애플C 이건 여담이지만 애플C라는 게 Application Security의 약자라고 합니다. 저희 대표 이사님이 상당히 심도 있게 만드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apply, save 하시고요. Save 밑에 있나요? 네, save 하시고요. 오래 걸리네요. 네, save. 자, 그 다음에 일단 여기서 뭐 ping이 다 되나 볼까요? 172.1. 컨트롤러까지, 예, ping이 나가는 게 보이시고, 이거 지금 AP의 콘솔 화면입니다. 자, show AP database long이라는 모델. 지금 아직 안 올라왔어요, AP가. 자, 얘는 지금 버전이 지금 이 버전인데, 자, AP의 OS 버전은, 현재 가지고 있는 OS 버전은 642에 12입니다. 그죠? 다시 내려받겠죠. 그럼 리부팅을 한 번 더 할 겁니다, AP가.
자, 여기서도 whitelist 등록된 게 확인이 됩니다. Show whitelist db RAP라는 명령을 주시게 되면 현재 언제 넣었고 AP가 들어올 수 있다. 어찌 보면 이게 허용되는 AP들의 순번이 되겠죠. 자, show data, 얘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보고자 AP IP를 줘서 현재 4500번 포트로 일단은 연동이 되었어요. UDP 4500번 포트. 자, UDP 4500번 포트만 오픈해주면, 방화벽에서 오픈해주면 바깥에 어디에 있든 한 개의 그 UDP 포트를 이용해서 컨트롤에 접속이 되고 그 이후에 IPsec VPN tunneling이 뚫리고 나면 여기에서의 어떤 데이터 정보가 여기에 tunneling을 통해서 다 들어와서 내부 통신이 가능하겠죠. 물론 IPsec 통신의 기본이 그런 거겠죠. 지금 우리는 3번까지 지금 완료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provision이 되고 있는 상황을 좀 봐야 됩니다. 자, 리부팅 하나 볼까요? AP가? 아, 리부팅 했죠. 자, 64410이라는 게 지금 지나간 거 보셨습니까, 혹시? 너무 빨리 가가지고. 자, 멈춰라. <laughs> 자, 64410이라는 OS를, 아, 이거 참 기다리죠, 뭐. 지금 제가 성질이 급해서. 그런데 워낙에 215란 모델이 뛰어난 모델입니다. 웨이브 1 모델 중에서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자, 64410이라는 그 OS를 내려받은 걸 보이시고 있는 거고요. 자, 이것도 64410 받았죠. 자, 이제 보죠. 어떤 액션을 하는지. 자, 뭔가 지금 체크를 하고 있고, IP를 static하게 detection한 거를, 그렇죠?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DHCP로 한 게 아니고 skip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자기 어떤 그 하드웨어적인 체크를 하고, 좀 볼까요? 아직 액션이 없네요. 왜 IP를 안 줄까요? 그렇죠? IP를 static하게 넣은 게 지금 올라왔습니다. 마스터 IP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고요. 자, 리부팅 한 이유가 나오고, 자, 어디까지 올라나 볼까요? 이렇게 ping이 나가는 게 일단 보죠. 그러면은 ping이 안 나가네요? 뭐죠? 자, ping은 안 나가는데 벌써 붙은 것 같아요, 느낌이.
아닌가요? 아, 벌써 붙었어요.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워낙에 빨라요, Aruba AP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붙었는데, 일단 이 4500번 포트가 오픈이 되고 나면은 거의 금방 붙습니다. AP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그 outer AP가 40번으로 돼 있고, 제가 아까 VPN pool에서 할당한 이 VPN pool 있죠. VPN pool에서 할당한 IP가 여기 지금 자기가 받은 게 나오고요. 요 flag를 보시게 되면 Remote AP, R이 Remote AP를 뜻하는 거고요. 이 C라는 부분이 대문자하고 소문자인데 지금 이건 소문자입니다. 자, flag를 보시게 되면 C는 Cert Based RAP다. 사전에 정의된 어떤 그런 인증서 기반의 어떤 뭐 그런 거겠죠. Cert Based다. 자, 2는 뭐 여기 보시게 되면 IKE 버전 2를 썼다는 거고요. 연동이 된 상황을 한번 볼까요? Crypto VPN 현재 연동이 된 상황을 보죠. ISA M4SA B요. 172.40번. 자, 컨트롤러와 자, 그 다음에 AP 간에 현재 연결되어 있는 뭐 정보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그 다음 IPsec에 관련된 정보도 볼까요? 자, 나오죠. 자, 실제 연결되어 있는 IP와 정보가 다 쭉 보이네요. 자, 그래서 연결성 확인까지 지금 마쳤습니다. 그 Remote AP는 상당히 좀 우리가 왜 일반적으로 IPsec VPN을 만들 때는 약간 좀 난해하죠. 여러 가지 보안, 암호, 또 policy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들어가는데 참 아루바에서는 이런 걸 참 단순 명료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런 cert 방식을 이용하면 wired MAC과 뭐 이런 정보만 살짝 주면 몇 가지 세팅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접속이 되죠. 그러니까 local에서 쓰는 CAP AP 방식과 거의 다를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제 IPsec을 써서 remote에서 들어오는 UDP 4500번 포트를 쓴다. <clears throat> 저 정보고요. 자, 여기 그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installation이 됐으니까 provisioning 됐다 그러죠. Provisioning 됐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얘를 누른 다음에 Provisioning을 누르시게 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인증 속성에 보면 certificate 방식이다 라고 이렇게 돼 있죠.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아까처럼 그런 거를 certification 방식을 쓰는 게 아니라 일일이 IKE 패스워드를 준다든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Username, ID 패스워드 줘서 할 수도 있고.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pre-shared key 방식으로 하면 뭐 일일이 이렇게 ID 패스워드 넣어가지고 IKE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어요. AP별로, 이거는 AP별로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좀 힘들죠. 엔지니어 입장에서는 좀 자동화되게 하는 게 그래도 편하죠. 그래서 certification 방식의 어떤 하는 것들을 권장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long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AP가 정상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한번 보죠. AP에 보시게 되면 정보들이 다 이렇게 있죠. 그룹 아까 주셨던 정보들을 그대로 AP가 가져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연결 확인까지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